아, 드디어 이제 할 일도 마쳤다. 이제 해가 점점 지고 있네. 우주 탐사들을 위해서, 다음 일도 열심히 하기 위해서 빨리 집에 가서 누워 자야겠어. 어? 누군가 날 따라오는 느낌이 들긴 한데 그냥 내 기분 탓인가? 어? 어? 이상하다. 분명 물에 맞는 느낌이 들었는데 왠지 모르게 불안해. 어? 야, 누구세요? 누구시냐고요? 야, 지금 물이 나오고 있는데? 하지만 물은 안 보여. 어? 설마 안 보이는 물? 아니야, 그럴 리 없어. 아, 아, 안 돼! 어, 어, 어. 뭔가 이상한 기운이 느껴져. 맞아. 애기야, 너도 느꼈구나. 백기야, 너는 느낀 거야? 어, 뭔가 위험한 느낌이 감지됐어. 이건 너무 위험한 기운인데? 맞아. 지금 지우가 위험할 수도 있을 것 같아. 우리가 빨리 나가보자. 아, 벌써 해가 지고 있네. 빨리 집에 가야 할 것 같다. 어, 빨리 가야겠다. 어? 저, 저게 대체 뭐야? 아니, 여기 이 사람이 쓰러져 있잖아. 저기요, 정신 차리세요. 저기요. 기운 차리세요. 어? 얜 누구지?
뭐지? 어, 일단 저기요, 왜 쓰러지, 쓰러졌나요? 물 때문에. 네? 물 때문에 그래서요? 저기요! 저기요! 헐, 벌써 아침이 돼버렸네. 아흐, 아, 어우, 어우, 피곤해. 어우, 피곤해. 아, 잠도 못 자고. 아, 근데 저 녀석 대체 뭐지? 뭐야? 어? 뭐야? 날 공격해줘. 뭐야, 말하자! 뭐야, 넌 대체. 아, 물이 나오고 있잖아. 근데 안 보이는데 물이 흘러나오는 느낌이 들어. 으아! 어, 이거 빨리 나가야겠어. 가자, 빨리 가, 나가자. 아, 잠깐만. 백기야, 난 여기 있어. 아, 아, 나 무서워. 백기야, 그, 그 갔다 와. 알겠어. 야! 어, 치호야! 어, 백이야. 이게 무슨 일이야? 갑자기 이상한 기운이 느껴져가지고 내가 한번 와봤어. 근데 빽개는 어디 갔어? 아, 빽개네. 아직 좀 잠을 덜 자가지고 내가 좀 더 자기 하려고 내가 저기다가 놔두고 왔어. 어, 알겠어. 근데 저 귀신이랑 저 여기 사람이 쓰러져 있어. 아! 귀신? 어떻게 생겼냐? 아, 그건 잘 모르겠고 물이 나왔어. 아! 왜? 그러면 쟤는 물총 귀신인데. 뭐? 물총 귀신? 그래, 제 이름 바로 물총귀야. 사람들이 근데 물을 쏴서 독성이 있는 귀신이라서 한 번 맞으면 바로 쓰러 죽을 수도 있는 아주 위험한 녀석이라고. 엄청나게 뱀보다 더 위험하기 때문에 건드리면 화가 날 수도 있는 아주 무서운 악귀야.
어서 빨리 저 녀석을 막아야 해. 어, 네 말을 들으니까 그게 맞는 말인 것 같다. 빨리 공, 공격하자. 야, 빨리 우리가 공격하자. 어, 빼기야, 괜찮아? 괜찮아. 별, 별거 아니야. 어, 그래, 알겠어. 빽, 빼기야, 너 너무 이, 몸이 안 좋은 것 같아. 어, 괜찮아? 무서워. 잠도 안 오고. 빽, 빼기도 빨리 와야 할 텐데. 아, 지호야, 지금 나 뭔가 이상해. 뭐? 어떡해. 그 지금 저 녀석을 어떡해. 아니, 근데 내가 막아야 하는 거야? 음, 이거 다시 막아줘야 할 것 같아. 왜 그래? 야, 지호야, 가까이 오면 안, 안 돼. 나한테 가까이 오지 마. 왜? 내가 지금 악당이 되야. 야, 너무 안 오겠냐? 그냥 그냥 가야겠다. 야, 어, 어. 뺏기야, 왜 왔어? 아, 지금 빼기 걱정돼서. 어, 왜 그래? 어? 이게 빼기 걱정돼서 왔, 걱정돼서 왔는데, 어? 빼기야, 괜찮아. 말 걸지 마. 왜? 나 진짜 내가 지금 악당 되려고 해. 뭐라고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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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몸이 이상해. 지호야, 아, 깨우면 안 돼. 뺄게요. 너까지 왜 이런 거야? 아, 내가 악당 되려고 하는 것 같아. 아. 으하하하하하. 악당이 되려 하다니. 잘 됐군. 으하하하하. 물로 공격할까? 안 돼. 어, 절대 안 돼. 누지? 일단 안 된다고? 어, 알겠습니다. 이게 왜 저래? 아, 뭐야?
어? 빼나 기도로 변했잖아. 빼, 빼기 맞니? 에야! 뜨거워. 네, 빼기가 아니라고. 내가 얘기하는 게 맞았는데 나는 빼나라고, 빼나. 어, 그럼 뺄게요? 아, 야! 나 뺄게 아니라고 했지. 아! 그냥 기도라고, 기도. 아, 어, 어떡해. 지금 너무 위험한 상태인 것 같아. 악당으로까지 변하고 지금 저기 사람까지 쓰러져 있고. 아, 어떡하지? 어, 안 되겠어. 야! 왜 이런 짓을 벌인 거야? <laughs> 난 단지 사람들이 죽었으면 좋겠다. 뭐라고? 대체 그게 무슨 소리야? 나는 누군가의 명령을 따르고 여기 왔다. 누군가의 명령? 그게 대체 뭔데? 누군데? 그걸 알고 싶니? 어, 어. <laughs> 절대 안 알려줄 거야. 이, 너 진짜? 맞아 볼래? 예? 어, 어. 공격이 안 먹히잖아. 어, 어. 아, 아. 어떡해, 저 녀석 힘이 너무 강해. 아! 저 녀석 왜 이렇게 힘이 강한 거야? 너, 너 왜 이렇게 강력한 거지? <laughs> 나의 마력이 이렇게 강하다. 그건 다른 귀신들보다는 더 강한 마력. 아, 아, 저 녀석 왜 이렇게 강력한 거냐고! 아, 내 친구들을, 내 친구들을 건드리지 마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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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, 어, 내가 널 꼭 없애버릴 거야. 그렇게 되기에는 너무 어려울 것 같은데? 어렵지? 하지만 이 녀석들은 나의 소중한 친구란 말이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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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내 친구들을 건들지 마! 어, 얘들아, 돌아온 거야? 어, 내가 돌아온 것 같아. 우리가 돌아온 것 같아. 빨리 우리가 공격해줄게. 이, 너 지옥까지 우리를 악당으로 만들게 했더니. 그건 너희 혼자 악당이 된 거 아니야? 빨리 공격해야겠어. 이야, 야, 아, 아. 백이야, 아니, 백이야, 괜찮아? 으, 저 녀석 강력하잖아. 내가 공격해볼게. 뺄게요. 이, 이, 기요리 괴롭히지 마. 어, 저기, 음, 방어막 있잖아. 방어막 피하려면 내가 콩 되는구나. 이, 어, 너 저리 가. 아, 아, 안 돼. 이렇게 될 순 없어. 안 돼. 와, 너희들이 물, 물리쳤어. 다행이다. 잠깐, 근데 저 사람은 어떻게 되는 거야? 저 사람 혹시 죽는 거 아니야? 걱정 마. 일어나게 될 거야. <laughs> 어, 음, 내가 왜, 아, 근데 뭔가, 뭔가 이상하게 생긴 귀신 같은 녀석을 본 것 같은데. 아, 아이고, 빨리 집, 빨리 집에나 가야지. 아우, 아우.
드디어 그 귀신을 물리쳤어. 다행이야, 얘들아. 물총귀를 막아낸 건 너야, 너희들이야. 아니야, 우리가 함께 막아낸 거지. 맞아. 우리 앞으로 더욱더 많은 귀신들을 무찌르자. 좋아. 그래, 나도 좋아해, 얘들아.